안녕하세요. 네임닥터 소울멘토 선학입니다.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서른아홉 번째, 현재 진행형으로 말하라. 잠재의식은 그 사람의 본심밖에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는 억만장자다 라고 말해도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하지만 나는 가난하다 라고 생각했다면 잠재의식은 입으로 말한 쪽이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한 쪽을 실현시킵니다. 그러므로 지칠 때까지 나는 풍요로워지고 있다 라고 반복해도 실제로는 더 나빠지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무엇보다 마음속으로 절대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 방법으로 현재 진행형을 사용해 보십시오. 다시 말해 부진 상태에 있는 사람이 나는 발전하고 있다 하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이니까 밤이나 낮이나 나와 관계 있는 모든 분야에서 나는 발전하려고 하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장래의 일이니까 거짓말한다는 기분이 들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진행형의 말을 마음이 평온할 때나 밤에 잠자기 전 혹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힘을 빼고 느긋한 기분으로 되풀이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잠재의식도 저항 없이 받아들여 줄 것입니다. 나는 부자다 라는 말이 거짓말처럼 느껴진다면 나는 점점 부자가 되어가고 있다 라고 현재 진행형으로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건강도 몸매도 경제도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